주고 당겨진단 말이야.
가마치기.
그럼 맞은단 말이야.
<laughs> 그러면 안 맞는단 말이야, 이렇게. <laughs> 멀리가, 멀리가.
깔끔하게 이렇게
이제 멀리가 없어 이제.
자세가 좀 불량했어.
오늘은 안 써요. 폼은 좋았어요, 형님. 폼은. 막 이렇게 탁 이렇게 돌려서 치잖아.
멀리가 한 번도 안 썼잖아.
<coughs> 멀리가.
노멀리가를 차례.
424m 거리의 파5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괜찮아. 파5잖아.
그럼요.
끌어가면 돼.
Rough.
찾은 거 아니었나 아까?
사랑내린 경제님 오늘 드라이버 평균 228m입니다.
잠 찾은 거 아니었나? 드라이버 아직 못 찾은 거 아니었나 보다.
참고해주세요.
일부러 멀리건 다 없애려고.
그렇죠. 극한으로 자기를 몰아가야 돼요. 아, 샷이야.
자. 아유, 좋아.
자,
Rough.
기효석 프로님 수행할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필라테스 배워서 얼마나 좋을까요? 아, 깎였어.
깎였어.
시훈 아빠 너무 힘을 많이 줘 지금. 힘을 많이 준다고.
OB.
시훈 아빠 상상을 해봐. 여기서 클럽이 봐봐.
기효석 프로님 수행할 차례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똑바로 간다라고 상상을 해봐. 이렇게 자꾸 때리니까 이렇게 나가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바로 간다. 어? 그거만 딱 생각하고 밀으라고. 똑바로 가야 돼. 그 사이에서. 좋아요, 좋아, 좋아. 잘 맞았어. <laughs> 형님.
Fairway.
고 시훈 아빠 고
멀리가 이게 가까이 차야 돼.
몸에 힘 좀빼님 수행할 차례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있잖아. 고 공을 맞는 공을 놓고 드라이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똑바로 탁 나가줘야지 밀어준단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맞으니까 이렇게 나가는 거야. 시훈 아빠 탄도가 어떻게 나가냐면 쭉 나갔다가 얘가 이렇게 돌아버려.
저 남자 찝찝한데?
스핀 때문에, 스핀 때문에.
아, 왜 이러니?
Rough.
<laughs> divot 3 하셨네요. 매너 좋은 골퍼. Divot 3.
Ready.
Three on 가야지, 이번엔.
아, 왜 이렇게 열리냐? 왜 한가운데 나가?
됐어, 됐어. Three on, three on.
자, 우드 연습. 멀리건도 있고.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미스 익었네, 미스 익었어. 미스 익었어. 미스 익었어, 미스 익었어. 아이씨. 좀 너무 센 것 같아. 아, 뒷땅이다. 아이. <laughs> 저 치겠습니다. 아, 이런 뒷땅을 치다니. 아, 뒷땅이 아니고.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저 멀리건 쓴 거 맞아요?
저 멀리건?
썼어.
썼는데 네 번이나 되냐 왜?
썼는데 왜? 안 썼나 보네. 안 먹었나 보네.
안 썼나 보네.
안 먹었네.
안 먹었어, 안 먹었어.
에이, three on 찬스인데, 씨.
하나 남았네?
비토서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안 썼어, 아까 안 썼어.
Three on 찬스인데 날렸구만. 어이씨, 기타를 쳐놨구나.
물 좀 있나요?
응? 뭐가 있어? 물?
네.
컵에 거기 있잖아.
물병, 물병.
응? 너무 카메라 따라.
사장님, 여기 혹시 물병 있나요? 물? 네. 아, 예, 고맙습니다.
모모한 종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참, 나무가. 자, 많이 버티고 있구만.
아이고야.
몇 번이야?
5번.
나무가 많이 버티고 있어.
첩첩산중이네요.
나무를 뚫고 가야지. 저 세 번째 가지 맞아가지고.
나무는 피하는 것이 아니라 극복하는 것이다. <laughs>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저 세 번째 다 가지 맞을 거야.
네네. 오, 맞았어요.
온그린.
<laughs> 옆집 버디 찬스. 비거리 그냥 그래도 150 나오시네요. 정말.
비토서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잠깐만, 나 아까 분명히 멀리건 쓰지 않았어요? 쓴 줄 알았는데.
안 먹었나 봐.
타격이 크네.
자, 좋아요. 좋아요. 아우, 근데 벙커를 보는구나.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 어려워. 오, 잘 쳤다.
자, 나이스 어프로치.
모나진 종빠님 수행할
골프 어려워.
야, 빼놓고 안 친다.
차례입니다.
네, 주세요.
한 개 더 몰라.
네. 디버 크게 하나 떠주세요, 그냥.
컸네.
디토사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게 별로 안 좋아.
아니, 신이 아빠 지금 그러니까 클럽도 문제가 있지만 지금 폼 자체가 아직
디토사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우측 끝부분 봤어요.
안 익어서 그래. 스트레스 받지 마, 스트레스 받지 마.
아, 안 봤는데.
스트레스 받지 마.
홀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
거의 똑바로 거리 맞추고 12m. Nice 파. 오, 좋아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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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방향. 아유. 뭐야, 씨.
양파? 아, 양파 아닌가? 아, 쿼드러플 보기구나.
그냥 아니야.
그러면은
사랑하는 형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쿼드러플. 그냥 쿼드러플. 와, 쿼드러플.
홀컵 오른쪽으로 반컵 봤습니다.
안 넣었으면은 보기인데 그거 안 했으면은
더블. 보기 컷이었지, 좀 전에.
양파 안 나와요. 파파고 양파치네.
아이, 터치 좋은데?
아이, 뭐 쳤다.
빠졌어. 퍼터?
갑자기 퍼팅이 흔들리네.
퍼터는 안 갖고 왔어?
아, 퍼터 있어요.
나 이거 갖고 왔지.
모나진 종빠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춘 아빠 거 퍼터 괜찮았는데.
홀컵 좌측 끝부분 봤어요.
생각보다 괜찮았어.
좋네. 본인 걸로 연습을 해야지.
디토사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춘 아빠 넣어야 돼.
나이스 파. 좋아요.
Quadruple bogey.
쿼드러플.
항상 스크린은 필드를 위한 스크린이 돼야 돼.
아우야.
연습을 해야 돼서 본인 걸로.
아, 스트레스 받지 마시냐 아빠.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편안하게 하고.
몸에 힘 좀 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스트레스 받는 거야? 아무 생각
아무 생각 없다. 원래 내 실력이 이래요.
320m 거리의 파4홀입니다.
<laughs>
옛날에 스트레스 걸려까지 엄청 받았어.
오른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왼쪽으로 갈 수 있습니다.
원래 내 실력을 아니까.
참고하세요.
어떨 땐 이게 좋으면 이게 안 좋아. 우리 소리야.
Good shot. 좋습니다. 조금 안쪽에 맞았는데. 아, 근데 형 드로우가 안 걸리셨네 이번에. 드로우가 걸렸어야 되는데. 사이드 스핀이 반대로 나갔네요.
Rough.
이거 샷이 안 좋아
원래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사랑하는 성재님 수행할
뭔가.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차례입니다.
Ready.
사이가 좁아서 여유가 없습니다. 주의해주세요.
다른 클럽으로 치면 신기한 곳이
네, 제 걸로 쳐도 돼요.
클럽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네, 나도 내 걸로 쳐야 돼.
샷.
좋습니다.
오.
Fairway.
아우, 거리가 많이 늘었어.
비효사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는 167m입니다.
Ready.
참고하세요.
나이스. 아, 이게 스핀 때문에, 스핀 때문에.
오, 나무, 나무.
Rough.
가리진 않을 것 같아.
비효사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손목 조심해. 팔로우 하다가 나무 맞으니까.
Ready. Ready.
좋아요. 잘 쳤다. 넘어간다. 벙커 넘어간다. 그렇지.
Fairway.
몸에 힘 좀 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Ready.
아이씨.
잘 갔나?
잘 잘.
Fairway.
괜찮아, short game.
오케이.
어프로치 딱 치면.
사랑하는 성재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on. 오, 버디 찬스.
체스.
비효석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하나 더. 세게 쳐야 돼.
아니 시현 아빠 이게 세게 맞아, 세게 안 쳐서 이렇게 안 나가는 게 아니야.
모매슨 좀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제대로 안 맞아서 그래.
방향이 안 맞아서 그런 거야, 방향이. 그러니까 공이 이렇게 치잖아, 이렇게 치잖아. 쭉 올라가지 이렇게 위로. 아, 나이스 어프로치. 오.
아, 이게 짧구나, 퍼터가.
비효석 프로님 퍼팅할
더 짧아요.
여성용 같아, 여성용.
차례입니다.
여성용 퍼터 같기도 해요.
우측으로 5컵 받습니다.
Ready.
우측으로 5컵 받습니다.
33인치가 딱 맞을 것 같은데. 알콩이.
하나 받아주세요. 여기 50대로 여기.
여보세요? <laughs> 나예요. <laughs> 건요. 네. 네. 아, 잠깐, 지금 바꿔줄게. 잠깐만요.
플레이하는 형제님 퍼팅할
어.
Birdie chance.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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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야지.
Ready.
한 10시? 어. 일로 와.
아!
까비.
Concede. Par.
아, 아쉽다.
가, 그럼 거기 가.
아, 너무 아쉬워요.
몸에 힘 좀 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Ready.
홀컵 바로 보실게요.
아, 이거 좀 짧다고 생각했는데. 나이스 파.
Nice par.
비효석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Ready.
아, 열렸다.
아유, 아유, 이제 안 해, 그래도.
아이고야.
<clears throat> 본인이 열내 맞은 걸 안 해.
기소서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Ready.
맞지?
Double bogey.
딱 치고 나서 딱 알아요. 저 옆에 공이 나가는 게.
난가?
아, 형님이네요.
<clears throat> 그냥 차이.
모멘트 종빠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351m 거리의 파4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Ready.
샤, 잘 맞았습니다.
이게 더 좋네.
예, 잘 맞았습니다.
일단 소리가 더 좋네.
예, 어우. 샤.
나도 장비 탓해.
Fairway.
장비 다네.
사랑하는
안건에 장비
아이템 빨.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다 집어넣어버리세요. 별로 장비가 안 좋은 것 같아.
아이템 빨이었어, 아이템 빨. 아이씨.
아이템 빨이었어. 계속 그냥 내 걸로 칠 걸.
현지 이거 소리가 경쾌하지가 않았거든.
5번도 가져와야겠다, 내 거.
오. 이거 비싼 아이템 이거는.
아, 이런 끝에 맞아가지고.
건이 아빠 저것도 쓰는 거지.
어떤 거요?
효과음 아이템도 쓰는 거지.
아니요, 안 써요.
효과음 아이템 쓰는 거 같은데 소리가 왜 이렇게 뻥뻥 나?
기소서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Ready.
아, 보자.
준비되면 샷하세요.
맞는 순간 딱 버튼 눌러서 효과음 내는 거 같은데. 오.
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뺀, 나 빼.
나 빼, 나 빼.
아유, 벙커 들어가. 안다, 벙커 안 들어갔다.
예.
Rough.
됐어.
Lucky shot. Lucky shot.
Two on 가능해.
기소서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능해.
Two on 불가능하네. 어, two on 가능하네?
가능하다니까.
7번.
5번, 저 5번.
5번.
그렇지, 5번으로 two on 가능해.
저는 5번.
Ready. Ready. Ready.
줄 맞고. 와.
Fairway.
점점 점점 몸이 액션, 커지는데 액션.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거 유튜브 버전 올라가는 거지 이거?
예, 이번에. <laughs>
뽀빠 뽀빠 보니까.
<laughs> 홈런이야, 홈런. 홈런이야.
Ready.
아, 짧다. 잘못했다. 너무 생각이 많았네.
Rough.
몸에 힘 좀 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좀 거리가 남아있네. 같으면은 이걸로 부드럽게.
자, 좋습니다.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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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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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네, 괜찮네.
예,
좋아, 좋아.
괜찮네.
거리 좋고.
괜찮네, 괜찮네.
조금 너무 크긴 했어도 뭐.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렇지.
비효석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Nice on.
비효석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거의 똑바로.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오르막 감안하세요.
밀어줘, 쭉 밀어줘. 팝버튼이야.
7m 50.
부담을 확 줘야지.
아니, 10m 50, 10m.
아, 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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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마무리, 마무리.
아니.
몸에 힘 좀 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
한 컵 왼쪽으로 두 컵 반 걷습니다.
버디 찬스. Nice par.
Concede. Par.
아.
전대로 됐어. 붙여서. 붙여서 오케이.
사랑하는 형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저는 오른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좋아.
들어갔다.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이스 in.
아.
Concede.
기다려봐, 바람.
진짜. 와, 진짜 안 넣어주네요.
비효석 프로님
퍼팅할
이거를 보기로 마무리해야 되네.
홀컵 바로 보실게요.
보기로 마무리해야 되네.
Nice 파.
여기.
Bogey.
여기. 광고할 것 같은데요? 아닌가? 아니네.
몸에 힘 좀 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광고 안 하네요.
여기는 166m 거리의 파3홀입니다.
<clears throat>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멋있나 본데?
Good shot. 아주 짧나요? On! Nice on.
재수.
아.
끝에 걸려가지고 다시 올라왔는데?
Nice.
짧았는데.
Nice on.
Nice on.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방향이 역시
아,
거리 딱 좋았는데 거리가.
디필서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전화 받아, 전화 받아.
네. 아, 10시쯤 전화 죄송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누군데?
아니, 아는.
업체네.
네, 업체.
Ready. Ready.
오우.
Good shot. 오, 이야, 기가 막힙니다.
몸통 스윙.
Fairway.
한 번 더.
비효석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S가 안 돼. 아이고, 또 잘못 때렸다.
셌네, 셌어.
시은이 엄마 일로 온대?
아니요, 저 형님 집 갔어요.
사랑하는 형제님 수행할
아, 오늘 갔어?
네.
차례입니다.
Ready.
<laughs>
비혼사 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보고 치시면 됩니다.
바로 10m 아니다, 아니다. 8m, 8m. 8.5, 8.5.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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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파 좋아요.
좀만 더, 좀만 더. 아유, 아까비.
Concede. Bogey.
몸에 힘 좀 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똑바로 버디 찬스.
아이고. <laughs> 씨, 마무리.
아직 안 왔어요?
야, 씨, 똑바로 버디 찬스 넣어야지.
사랑하는 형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바로 보실게요.
몸에 힘 좀 빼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홀컵 왼쪽 끝 봤습니다.
Nice par.
아쉽구만.
아, 어프로치 연습을 많이 할 것 같아.
사랑하는 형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어프로치 연습 너무 많이 했어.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어프로치 연습을 해야 돼.
어프로치 연습이지.
아, 이상하다 오늘.
Concede.
어프로치 연습은 닭장 가서 하는 게 좋아.
Bogey.
닭장?
아, 이게 indoor, 야외 연습장, indoor.
아.
<clears throat> 아니 다 이렇게 버스를
아니, 스피커.